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가끔씩 껌을 뱉을 곳이 마땅치 않으면 껌을 삼키기도 하잖아? 근데 껌이란 게 도저히 몸속에서 소화가 안 될 것 같은 고무 같은 느낌이니까 먹을 때마다 진짜 찝찝했거든. 먹다가 목에 붙을까봐 걱정해본 적 다들 있잖아. 사실 껌은 고무 같은 재료로 만드는 게 아니라 초산 비닐 수지라고 불리는 일종의 플라스틱으로 만들어 접착제나 페인트에도 일부 사용되는 물질이지. 알고 보니까 더 몸에 나쁜 것 같기도 한데 사실 껌은 몸속에서 소화를 시킬 수가 없어서 그대로 변으로 나오게 된대. 우리 몸속이 생각보다 미끈거려서 벽에 안 달라붙고 무사히 배출되는 거야. 껌을 이미 삼켰다면 화장실에 가서 결과물을 한번 잘 살펴봐. 어딘가 숨어있을 테니까. 그래서 뭐 껌을 매번 삼켜도 건강상 문제는 없어. 껌을 먹어서 사고가 나는 경우는 아주 희박하니까 걱정 안 해도 돼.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성인을 기준으로 말하는 거야. 어린아이의 경우 문제가 심각해질 수도 있는데 어떤 애기는 하루에 껌 7개를 삼켜서 변비에 걸린 사례가 있대. 장에서 음식물이 넘어가는 걸 막아버린 거지. 사실 이것도 별거 아니지? 근데 아무리 문제가 없어도 껌은 먹으라고 만든 게 아니니까 웬만하면 먹지마 그냥. 배고프면.